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수고함과 피곤함 중에서도 주를 찾게 하시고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떤 이는 밤을 새다시피 수고하며 이제 쉴만도 한데 여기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어떤 이는 일찍 잠에 들고 일찍 잠에서 깨어 일어나 처음 시간을 드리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어떤 이는 몸의 무거움과 눈꺼풀의 무거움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간구할 것이 있어 시간과 정성을 내어 나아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 나아오셨을 것이고 병 낫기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또 연로하신 부모님을 위해 어린 자녀들을 위해 입시와 시험과 만남과 미래를 위해 여러 다양한 기도의 제목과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다른 곳에 마음 빼앗길 수도 있고 다른 곳에 내 시선과 손과 발이 향할 수도 있지만 성령께서 그리고 살아있는 말씀들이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이런 다양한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힘이요 능력이요 위로가 되심을 늘 선포하며 고백하게 하시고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고 입으로 마음으로 시인하게 하옵소서. 이 예수님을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하거나 빼앗김 당하지 않도록 주여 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께 힘을 얻고자 나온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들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그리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모든 상황에 세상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가장 귀하다고 고백하는 이 믿음의 인생들에게 주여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거룩하고 당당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것이 자랑스럽고 당당하며 예수 외에는 소망과 구원이 없음을 알고 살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 모든 일상에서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보여지는 축복에만 우리의 시선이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떨림의 신앙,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소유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거룩한 공동체를 삶 속에서 이루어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더 먼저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과 마음의 방향도 그렇게 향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새 가족들을 보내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위중한 시기에도 말씀을 사모하고 또 좋은 교회를 찾아온 분들입니다. 또 이들을 위해 오랜 시간 준비하고 기도하며 교회로 인도한 전도자들의 수고와 헌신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 새 가족분들이 함께 시간을 내어 이번 주일에 다시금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또 교회는 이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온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구의교회를 선택하여 나온 그 결심이 후회되지 않게 하시며 이후로의 삶이 더욱 평안하고 든든해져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서울로의 남선교회 순회 헌신 예배도 이번 주일 오후에 드리게 됩니다. 교회를 방문하는 이들을 환대하며 또한 이 땅에서 남성으로 아버지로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와 모든 관계 속에서 건강한 신앙을 세워나가는 일꾼들로 주여 세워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올 때에 일천번제 예물로 감사와 또 믿음의 소망을 담아드리는 모든 손길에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준비하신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께서 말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 장 오 절로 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 장 오 절로 십삼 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려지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율법에서 난 의와 믿음에서 난 의에 대한 대조하는 설명이 나오고요. 또 마음의 믿음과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얻는 믿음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 절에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라고 했습니다. 마침은 완성 또는 끝이라는 말입니다. 또한 목표와 충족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죄인인 내가 용서받고 의로워지기 위해서 제사도 지냈고 또 동물도 잡고 여러 율법적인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이런 율법을 종료시키고 끝냈다는 것, 또 목표까지 다 완성시켰다는 것인데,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했던 모든 수고와 노력은 이제 예수님 본체가 오셨기 때문에 이 모든 노력과 수고와 행위가 다 종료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적절한 설명이 참 많은데 어, 저도 하나의 설명에 공감이 되어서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내가 존경하고 보고 싶은 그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그 만나기 위한 모든 과정을 준비하며 수고하잖아요. 자동차로 가는 방법을 알아보고 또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으로 가는 방법을 미리 검색하고 몇 시에 출발하는 것이 옳은지, 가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교통카드를 챙길지 현금을 챙길지, 날씨는 괜찮은지, 또 무엇을 선물로 가져가야 할지, 가면서 어디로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아마 수없이 많은 다양한 선택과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상황과 변수를 다 헤아리며 계획을 세우고 준비한 대로 이제 시작하려고 막 출발하려고 집을 나서려고 하는데, 내가 만나고자 하는 그 귀한 분이 지금 내 집 앞에 오셔서 저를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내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행하기도 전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은 말한다는 거예요. 아니, 왜 직접 여기까지 오셨어요? 내가 가야지. 내가 수고하고 내가 준비한 대로, 그렇게 내가 시간 계획한 대로 내가 땀 흘리고 고생하고 그렇게 찾아가서 당신을 만나야 내가 조금 더 떳떳하게 만나는 것이지, 왜 직접 찾아오셔서 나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이렇게 민망하게 만나주시냐고, 왜 내 모든 수고와 준비를 시작도 못하게 하셨냐고 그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 귀하신 분이, 그렇게 보고 싶은 분이 찾아왔으면 내 방법이나 내 수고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냥 기쁘게 영접하면 될 것인데 내가 준비한 것들을 하겠다고 고집 피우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거예요. 율법을 잘 안다고 하면서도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율법의 마침이 되셔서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모르고 부인하고 내가 준비한 율법, 내가 준비한 행위를 해야겠다는 겁니다. 거절한 겁니다. 예수님을 거절한 거죠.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의를 거부하고 자기들이 만든 힘, 자기들이 보완한 율법, 자기들의 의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 열심은 귀합니다. 너무나 귀한 열심인데 잘못된 지식 위에 가졌던 열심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인 겁니다. 그럼 율법의 완성이 되시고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어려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가? 여러분에게도 질문해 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리고 유대인 입장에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 어느 누구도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과 수고와 땀 흘림으로 하나님의 그 율법의 완전성에 그 어느 누구도 도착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율법을 엄격하게 완벽하게 지키는 것에 내 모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거기서 의를 이룰 수 있다고 배워왔기 때문인 거죠. 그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바울 역시 어릴 때부터 엘리트 코스를 살아왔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마음을 잘 압니다. 이것은 인간이 완벽하게 지킬 수 없고 이 율법은 인간으로서는 도달할 수 없는, 사람의 행위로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이 깨닫죠. 오직 믿음, 오직 예수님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바울이 알게 됩니다. 이 설명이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인 겁니다. 그런데 보통의 유대인들은 이 율법에 자기 모든 인생을 걸고 살아가는데 바울이 말한 대로 율법의 완성, 율법의 마침이 예수님이라고 말하니 그 예수님 믿는 것이 더 어렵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버겁고 힘들고 매일 부끄럽고 죄스러운데 율법의 마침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얼마나 더 어려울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을 다닐 때에는 수학 과목에 있어서 수학의 정석이라는 두꺼운 책이 있었습니다. 노란색 표지로 된 수학의 정석 기본편이 있었고 하늘색 표지로 된 수학의 정석 실력편이 있었습니다. 수학 좀 한다는 친구들은 그 실력편을 가지고 다니면서 수학 공부를 했습니다. 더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냈었죠. 이렇게 수학의 뭐 수학의 정석, 뭐 기본편, 성장편, 뭐 실력편 이런 시리즈가 있다고 생각해 볼 때 그 수학의 정석 거기에 마침편, 완성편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리즈의 맨 마지막 완성편이 나왔다고 한다면 맨 처음인 기본편에 비해서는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최고 실력편이니까요. 그래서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이라고 한다는 것은 지금 지키는 율법도 너무나 벅찬데 그 율법의 완성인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은 더 어려울 거야, 더 복잡할 거야, 더 힘들 거야, 더 나를 지치게 할 거야. 이런 생각이 이스라엘에게 당연히 드는 생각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스라엘에게 팔 절 전후로 바울이 설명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저 아래까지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다. 전혀 새롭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 팔 절을 보세요. 우리 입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다고 말하잖아요. 신명기 삼십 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건데 신명기 삼십 장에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저 멀리 있는 거 아니다. 어려운 거 아니다. 지킬 수 없는 것 아니다. 가까이 있다. 우리 입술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입술에 있다는 말은 우리가 쉽게 나오는 일상의 대화와도 같다는 거고요. 우리 마음에 있다는 말은 우리 말씀이 늘 나와 함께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묵상하게 하고 자기를 돌아보게 하고 삶의 기준이 되게 하는 그렇게 가깝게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말합니다. 내 스스로 의를 만들려고 열심을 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시인하는 것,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 질문이 생깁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내용이 있습니다. 무턱대고 대상도 없이 믿으라고는 말할 수 없잖아요. 반드시 그 내용과 대상이 있는 겁니다. 머리로 이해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입술로 고백하게 하는 그 믿음의 내용, 믿음의 대상이 뭐냐?
구 절에서 말하잖아요. 그리고 십 절에서 또 언급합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그 예수님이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입술로 시인하여 고백하는 것이라고 그 믿음의 내용을 알려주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 절로 요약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바울이 주장하는 이신칭의의 원리를 가장 잘 요약한 구절입니다. 여기서 시인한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선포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예배 때마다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수요 기도에서 살펴보고 있는 요리문답에서 사도신경을 살펴보고 있잖아요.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주, 요즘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는데요. 거기서 말씀 나눈 것처럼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한 시인이고 고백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공개적으로 선포하고 고백해야 할 내용이라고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는 이렇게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주를 믿는 자는 그 어느 누구도 차별이 없다고 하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데에 차별이 없다는 말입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이 부분을 힘주어 강조하냐 하면요, 본인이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로마서가 쓰인 장소가 고린도 지역입니다. 여러 신전이 있고 신앙적으로 부끄러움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런 어려운 지역에 바울이 교회를 세웠죠. 몇 개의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강조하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떠나간 다음에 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울이 편지도 보냅니다. 권면도 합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인들이 듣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뉘어 있고 문제 상황 가운데 허우적거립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한 바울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바울에게는 부끄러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나온 흔적에 흠이 생겼다고 생각하면 부끄러워질 수 있잖아요. 좀 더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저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교회들마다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 여기까지 이끄셨습니다. 모든 교회들을 섬길 때마다 저는 하나님의 사인을 받았고 또 기도하는 시간도 주셨고 여러 진행 과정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은혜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전 교회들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아, 좋은 목회자가 가셨으니 참 복됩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축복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고 서로 간에 유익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아, 그 유목사, 아, 우리 교회에서 빨리 나가길 잘했어. 어, 우리 교회에서 더 있어봤자 우리도 피곤해. 아유, 떠나길 잘한 거야. 그렇게 얘기한다면 정말 서로 간에 부끄러운 거잖아요. 저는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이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에너지와 또 다른 숙제가 생겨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가 지나온 흔적에 대해서, 그 부끄러운 상황들에 대해서 자기의 일관성을 가지고 복음 의지하면서 사역을 꾸준히 해 나갑니다. 흔들리지 아니하였죠. 결국 교인들이, 고린도 교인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사도 바울도 다시 고린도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맞, 맞습니다. 그리고 그 고린도 지역에서 로마서를 쓴 겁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여서 또 마음으로 믿는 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결국은 하나님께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지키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실한 신앙인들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부끄러움을 당했다는 것을 알잖아요. 나의 이 무지하고 이 더럽고 추악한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예수님이 당하지도 아니, 당하지, 당할 필요가 없는 그 부끄러움을 십자가에서 당하신 거잖아요. 그것을 우리는 압니다. 내 대신, 우리 대신 그 부끄러움을 담당하신 건데 또다시 그 부끄러움과 침뱉음과 뺨 맞음과 조롱들을 우리가 어찌 다시 경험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계속 그 부끄러움 가운데 우리가 어찌 거할 수 있겠습니까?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예수님 만난 여인들 중에서도 부끄러운 짓을 저지르다가 끌려온 여인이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부끄러움을 가리워 주셨습니다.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에게 다시는 이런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죠. 성경 기록에 나와 있기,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뭐 확신하면서 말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 이 여인이 나의 부끄러움을 예수님이 막아주시고 가려주시고 대신 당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믿는 그런 시간이 왔다면, 온 마음으로 믿어서 입술로 고백하는 그런 경험을 했다면 아마 또다시 그 부끄러운 삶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뉴스를 보시면, 뭐 뉴스가 다는 아니지만 부끄러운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고 우리 일상 가까이 너무나 깊이 들어와 있고 청년 시대, 어린 자녀 시대들에게도 이 부끄러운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기가 부끄러운 짓을 하고도 이제 부끄러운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다 이러잖아요. 누구나 이러잖아요. 오히려 내가 행하는 것이 왜 죄가 되냐고 따지는 그런 문화가 생겨났습니다. 음란도, 마약도, 거짓도 점점 당당하게 양지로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잖아요. 거기서 우리의 거룩한 신앙을 지켜가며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 이 시대적 사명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그 거룩성을 지켜나가는 것이 이 시대 문화 속에서 사명이 되었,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때로는 손가락질 당하듯, 아유, 저 옛날 사람들, 최신 유행도 모르는 사람들, 그렇게 손가락질 당하듯 부끄럽기도 하고 우리를 움츠리게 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 성경의 가치와 성경의 명령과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부끄러움 가운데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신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이 놀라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들이 우리를 부끄러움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되는 거죠. 어린 아이들이 부르던 찬양 혹시 기억하세요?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것은 오직 예수뿐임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고백하는 신앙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신앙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우리의 일상이 되도록 각자 각자가 있는 자리가 사명의 자리, 구원 선포의 자리, 전도의 자리임을 알고 신실한 믿음을 지켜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